자, 3번 문장 보겠습니다. 3번 문장 보실까요? Human brain에서 인간의 뇌는 말입니다. 뒤에 seem to be programmed 됐으니까 프로그램이 된 것처럼 보입니다. 자, 노래를 위해 프로그램이 된 것처럼 보여. 인간의 뇌가. 자, so fundamental is the human capacity for music 했는데 요거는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so 형용사, 그 다음에 비동사 나와 있고 이럴 경우에 주어는 뒤에 있는 얘가 주어죠. 도치가 된 겁니다. 주어 동사 자리를 바꿨는데 음악에 대한 인간의 능력이죠. 자, 음악에 대한 인간의 능력은 어떠냐? 아, 매우 근본적이어서죠. 근본적이다. So that이죠. 그래서 자, 그거는 아마 발전했었을지도 모릅니다. 자, 말 이전에, 말하기 전부터, 말이 나오기 전부터 노래가 먼저 발전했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physiologist 하면 생리학자인데 생리학자는 동물이나 인간의 신체를 연구하는 학자들입니다. 자, 생리학자들은 보여줬다라고 얘기했죠. 자, 엄마의 lullaby 했는데 lullaby 뜻은 자장가지, 그지? 엄마의 자장가가 double duty, does double duty 했는데 여기 보면 있죠. 그죠? 두 가지 역할을 한다. 두 가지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일단 첫 번째 낮추는 것에 의해서예요. 아이의 자극의 레벨을 낮추는 거지. 그러니까 자극에 민감하지 않게 하는 거고 또 동시에 simultaneously 동시에 증가를 시킵니다. 아이의 능력을 증가시키는데 주의를 집중하는 능력을 또 증가를 시켜주죠. 두 가지 기능을 한다라고 얘기했고요. 2번에 music therapist에서 음악 치료사들은 또한 발견했습니다. 뭘 발견했냐? that 다음에 주어죠. 음악을 듣는 것이 자, induce 유도하다지. 뭐를 유도하냐? 즐거움을 만들어내는 엔돌핀의 방출을 유도한다라고 이걸 또 발견했습니다. 음악의 장점이겠죠. 그죠? 자, 혈압을 낮춰주고요. 그리고 ease는 완화시키다니까 신체적 고통의 sensation, 감각을 완화시켜주는 엔돌핀을 유도한다라고 이걸 발견했습니다. 3번 사회과학자들은 믿고 있죠. 자, 음악이 that 다음에 주어예요. 뒤에 사람들을 한데 모으는 것에 의해서입니다. 뒤에는 수행하고 공연하고 그리고 듣기 위해서지. 그치? 이런 음악이 아마 제공했었을, may have pp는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니까 제공했었을지도 모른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초기의 모델을 제공을 했는데 뭘 위한 모델이냐? 사회적 협력과 cohesion, 응집과 그리고 심지어 reproductive success 했으니까 번식 성공이죠. 이걸 위한 모델을 또 제공했었을지도 모른다. 역시 음악의 장점입니다. 4번에 놀랍게도 가장 높은 소음 레벨이 오게 됩니다. 뒤에 음악을 듣는 것으로부터 오는데 뒤에는 earbud를 가지고 이거죠. 그죠? 흔히 얘기하는 갤럭시 뭐지? 그 버드인가 버즈인가 그거죠. 자, 그런데 그것이 종종 훨씬 더 능가하거나 초과하는 거지. 위험 포인트를 증가합니다. 5번에 만약 이것이 정확하다면 그러면 음악은 seem to be fundamental building block, 근본적인 구성 요소일지 구성 요소인 것처럼 보이죠? 뒤에 문화의 발달의 근본적 building block 9번 구성 요소입니다. 기본적인 구성 요소인 것처럼 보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쉽네요. 그죠? 자, 이거 몇 번이 답일까요? 답은 네, 4번이 답이죠. 그죠? 이거 음악의 다 장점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4번에 보면은 가장 높은 소음이 earbuds로부터 온다라고 얘기해서 갤럭시 버즈에서 온다라고 얘기하는 이 부분은 말이 안 되는 거겠죠. 정답은 4번입니다.